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 2019학년도 경찰대 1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문제를 보니까요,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A1 더하기 A3는 10, A6 더하기 A8은 40이래요. 그때 아이쿠, 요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쉬워요? 안 쉬워요? 겁나 쉬워요? 겁나 귀여워요? 겁나 귀엽고 겁나 쉬워요. 우리 무조건 맞추자고요. 자, 가봅시다. A1 더하기 A3 이런 모양으로 문제 안 푼다고. 등차 수열에선 A1은 그냥 A1이라고 쓰시고 A3를 바꿔야 되겠죠. 뭐라고? A1 플러스 몇 D? 2D라고 이렇게. 오케이? 얘가 얼마? 10이래요. 계산 깔끔하게 만들어주니까 2A1 더하기 2D는 10이라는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겠죠. 뭐 2로 나눠서 접근하셔 볼까요? 2로 나누니까 A1 플러스 D는 5라는 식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알려준 요 녀석으로 가볼까요? 사실상 여러분들이 여기서 눈치를 채야 돼. A1 더하기 A3 하니까 결국 A1 더하기 D, 얘 뭐야? A2잖아. 등차 중항으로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얘네 두 개의 합은 2A2잖아. 그래서 A2는 바로 5라고 만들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그냥 여담한 거고요. 자, 얘도 한번 그대로 가볼까? 아, 얘 뭐겠어? 2A7이겠죠. 그러니까 A7은 20이라고 생각해도 된다고. 하지만 but 그냥 일일이 할게요. 자, A의 6는 뭐가 될까요? A1 플러스 몇 D? 5D. 플러스 A의 8은 A1 플러스 몇 D? 7D. 얘가 40이래요. 두 개 더하니까 2A1 플러스 몇 D? 12D는 40이 나올 거고요. 2로 나눠주면 A1 플러스 6D는 20이라는 식 만들어줄 수 있겠죠. 봐봐요. 얘 A7 나왔잖아요. 두 개 등차 중항으로 2A7은 40에서 A7은 20으로 가셔도 된다고. 근데 괜히 번거로우니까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아래에서 위에 거를 빼버리니까요. 몇 D는? 5D는 15가 나올 거고 D는 얼마? 3이 되겠네요. D3 대입하니까 A1은 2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로 갈게요. A10 플러스 A11 플러스 A의 12 플러스 A의 13 아니네. 미안해요. 얘 12고요. 얘 14고요. 얘 얼마야? 16이죠? 자, 이번에 빨리 한번 가볼게요. 이거 일일이 쓰기도 귀찮아 이제. 어차피 A1, A1, A1 4개 나오니까요. 4A1이라고 써주시고, 자, 여기서 몇 D? 9D, 여기서 11D, 여기서 13D, 여기서 15D잖아. 그러니까 미리 써놓고 계산하자고. 얘 얼마야? 20이죠. 얘 얼마야? 25잖아. 그럼 몇 D 나오겠어? 45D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미리 쓰고 계산하자고 어차피. 오케이? 야, 이거 45야 왜? 48이지. 이 멍청이 48. 이거 28이잖아요. 28. 자, 그럼 4A1 플러스 48D고요. 우리 다 구해놨잖아요. 그대로 대입을 때려주시니까 8 더하기 3, 8에 24, 4, 3, 12, 144가 나오겠네요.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152가 정답이 되는 거 찾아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너무 등차 수열에서 기본이니까 계산만 안 실수하게끔 요 바꾸는 거 연습, 그리고 연방, 그리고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답 얼마? 152가 정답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